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대통령 선거에 출마합니다. 대립 갈등이 지금 아주 크죠. 아주 근본적인 거는 경제적 이유입니다. 소위 양극화. 이게 너무 커졌어요. 정부 단위의 인력 양성, 기술 개발, 연구 개발 투자, 스타트업이나 벤처에 대한 대규모 투자. 또 그렇게 하면 다시 또 살아날 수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유용하고 어떤 게 더 필요하냐, 이게 최고의 기준이 돼야 된다. 작고 쉽고 간단하게 보이는 일을 최대한 빨리 해치운다. 우리가 조금 더 신경을 썼더라면 막을 수 있었던 사고로 보여져요. 누가 얼마나 체계적으로 신속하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피해는 매우 적을 수도 있어요. 대한민국의 국익이 최우선이다. 국가 간 경쟁이 사실 기업 간 경쟁과 거의 같아졌습니다. 규모는 적지만 소프트 파워 측면에서는 세계를 여러 영역에서 선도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나라 한번 꼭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 대한민국은 대한국민이 만들어가는 거죠. 그 대한국민의 훌륭한 도구, 최고의 도구, 이재명이 되고 싶습니다.